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6학년도 주요 대학의 입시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대, 고대, 연대, 그리고 서강대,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그리고 한양대, 이화여대. 가장 큰 변화는 SKY 무전공 확대가 큰 변수가 될 거고요. 2026학년부터 학폭 반영이 역대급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현재 중학교 3학년인 학생들도 2026 대입 변화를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2026 대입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시 모집이 합격자 발표가 12월 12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이 합격자 발표가 2월 2일이 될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정시 미등록 직원이나 합격 통보가 이제 마감이 됩니다. 추가 모집 날짜가 이렇게 있죠. 2월 20일부터 27일까지 추가 모집이 있군요. 등록 기간도 있습니다. 네, 2026 대입 모집 인원입니다. 수시 같은 경우는 총 2025보다 2025학년도는 4285명이었는데 2026학년도는 4556명, 한 271명이 증감이 됐고요. 정시에서는 총 학생부 위주 교과는 2025는 174명이었는데 학생부 위주 교과가 317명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143명이 직원이 됐다는 말씀 드리고요. 종합에서도 36명의 직원이 있습니다. 요거 확인해 보시고, 총 합계를 보시면 모집 인원이 2025보다 4245명이 증원됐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모집에 4245명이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34만 5,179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한 연도별로 변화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2026 수시 모집 같은 경우는 79.9%, 정시 모집은 20.1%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변화 수치가 있는데 작년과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조금 이제 전형이 증가됐다는 거. 먼저 서울대 주요 변경 사항입니다. 수시 전형 전 전형에서 일반, 지균, 기균 모두 포함해서 학종으로 운영된다는 거 중요합니다. 일반 모집 인원 1491명 같은 경우에는 1단계 서류 100, 2배수, 2단계 1단계 50 면접, 구술고사 50 해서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지균은 507명 모집인데요. 1단계 서류 100 그리고 3배수, 2단계 1단계 70에 면접 30, 합산해서 최종 선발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가 적용되는데요. 국수 영탑 중에 3개의 합이 7 이내입니다. 기규는 180명 모집에 1단계 서류 100, 2배수 선발, 2단계 1단계 70에 면접 30, 합산, 최종 합격자 선발이고요. 기규는 수능 최저가 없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시 모집 인원 일반 1161명, 지역균형은 162명이 되겠고요. 정시에서 1단계는 수능 100%, 2배수, 2단계에서 1단계 80, 교과 20이 들어간다는 거, 요로 최종 합격이 됩니다. 사범대학 같은 경우는 다른데요. 1단계 합격자 대상 교직 인적성 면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산점을 부여한다. 그리고 수의대, 의대, 치대 1단계 합격자는 인적성 면접 실시합니다. 이게 결격 여부를 판단하게 되고요. 정시직위는 고교 추천을 받아 지원 가능하는데 추천 인원은 고교당 2명이 되겠습니다. 2명 되겠습니다. 수능 60에 교과 40, 그래서 일간 합산 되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수시 다양한 전형에서 수능 최저 기준을 완화했다는 겁니다. 2026이 달라진 게 요 수능 최저 기준 완화. 학생부 교과 전형 최저 적용 시에 탐구 영역 2개 과목 평균에서 상위 한 과목만 등급만 반영하게 되겠습니다. 경영학과 논술 전형 최저 기준 4개 영역 등급 합 8 이내로 완화가 됐다는 말씀드리고요. 의과대학 사이버 국방전형 첨단학과의 최저 기준 완화되거나 또는 폐지가 됐습니다. 수시, 정시 모두 계열별 수능 응시 과목 지정이 폐지됐다는 거. 정시 위주 전형으로 자연계 지원 시에 과학탐구 변환 표준 점수의 3%를 가산점을 부여한다. 이렇게 되면 사회탐구 선택자에게는 조금 불리한 영향이 있다 말씀드립니다. 연세대학교는 정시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이 시작됩니다. 예체능 제외하고 모든 모집 단위에 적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변화죠. 연세대학교는 일반 모집 단위의 경우 수능 950점, 학생부 교과 50점에서 1000점을 뽑고요. 학생부 교과 50점 중에 40점이 기본 점수로 부여되기 때문에 1, 2등급의 점수가 7점 동일, 3, 4등급이 6점, 1등급, 4등급 차이가 1000점 만점으로 기준해 봤을 때 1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별 차이가 없습니다. 미인정 출결 감점 요소로 작용합니다.
다음 서강대는요. 수시에서 교과 전형에서 학생부 비교과, 논술 전형에서 학생부 반영을 안 합니다. 정시에서 수능 성적 두 가지 방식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더 높은 점수로 선발에 활용이 되고요. 새로 신설되는 AI 기반 자유전공학부 다군에서 35명을 뽑는다. 새로 신설됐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인 성균인재전형을 새롭게 신설을 했습니다. 자유전공계열, 사범대학학과, 의예과, 글로벌 융합학부, 스포츠과학과에서 선발되는데요. 단계별 전형 실시 2단계에서 면접을 본다는 거. 다음에 논술 우수 전형을 언어형과 수리형으로 분리 선발이 되는데요. 언어형을 선택해도 공학 계열이나 자연과학 계열의 지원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수리형을 선택해도 경영학과나 글로벌 리더, 인문 계열의 지원이 가능하다. 이게 달라진 것입니다. 한양대학교는요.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형 확대가 됐다는 거. 면접형 선발 인원이 29명에서 120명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이거 큰 변화죠. 논술 전형에서 최저 기준을 적용한다는 거. 그리고 정시 가군 선발, 융합전자공학부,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 의예과 등은 나군으로 이동됐다는 겁니다. 정시 선발 수능 성적 플러스 학생부 종합평가 10% 반영. 이거 같은 경우는 추후에 정성평가 내용을 다시 한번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화여자대학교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인 미래인재전형, 그리고 면접형 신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단계별 전형으로 2단계 면접 30% 반영 최종 선발되고요. 미래인재 전형 서류형과 논술 전형 인문계열 수능 최저 기준을 완화했죠. 기존의 3개 합의 6 이내에서 2개 합의 5 이내로, 요거는 최저를 완화했다는 거. 학생부 교과 전형인 고교 추천 전형은 면접 폐지가 되겠습니다. 정시 다군에서 간호학과 모집이 변경됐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총 2026 대입 주요 변경사항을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가 학생부 기록사항 변경사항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자격증, 인증취득사항, 개인 봉사실적 이런 것들은 대입 전형에 제공하지 않습니다. 학교 스포츠 활동, 정규 교육과정 외에 클럽 활동은 클럽명과 시간만 기재합니다. 정규 교육과정 내에 있는 클럽 활동은 학생의 개별적 특성을 중심으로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논문, 청소년 단체활동, 봉사활동, 특기사항은 기재하지 않습니다.
자, 논술 전형이 단계별로 이제 폐지된다는 것과 수능 위주 전형이 40% 이상 권고사항이다. 각 항목별 특기사항 입력 글자 수가 이제 축소가 됐습니다. 과거와 달리 수시, 정시 동시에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문이과 통합교육과정 취지로 선택 과목의 유불리 입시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이제 목표 대학을 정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입시 전형을 분석하시고 자신이 맞는 준비해야 할 과목 같은 거, 그리고 준비사항 체계적으로 준비를 미리미리 하셔야 된다는 것과 수시 모집 비율이 79.9%입니다. 소폭 감소됐죠. 그다음에 의대 정원 증가로 4천여 명이 증가할 것인데 이거는 지금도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의대 정원에 따라서 큰 변동이 가능합니다. 전체 모집 인원 4,245명 증가됐습니다. 자, 또 하나 수도권 소재대학 논술 위주 전형은 1,160명이 늘었습니다. 비수도권 소재대학 수시 모집 학생부 위주 전형은 2,594명. 이 안에는 학생부 교과가 948명이고요. 학생부 종합이 1,646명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가 바로 이거죠. 학교 폭력 조치 사항이 대입에 의무적으로 반영이 되게 되겠습니다. 수도권은 정시 선발 비중이 크고요. 선발 인원 증가로 수시에 올인하기보다는 정시까지 여러분들이 계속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6 대입 수시 선발 비율이 최근 5년 중에 최대치입니다. 학력 인수 감소가 있고요. 이공계 특성화 대학 중에 포스텍 있죠. 일반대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6회 지원의 제한사항에 적용이 되겠습니다. 2026 무전공 주요 22대학 선발 인원이 8,122명 이상인데요. 이 무전공 전공이 대학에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가쪽 홈피에 다시 한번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셔야 되고, 기존에 나온 거는 서울대가 123명, 그리고 규모의 자유전공 확보했고 400명까지 서울대가 확대 방안을 검토한다. 이러면 서울대가 이렇게 변한다면 다른 대학도 무전공이 엄청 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 수시 모집 인원은 이제 증가가 될 것 같고요. 수시 모집 학생부 위주, 정시 모집 수능 위주 선발은 그대로 같은 기조로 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회통합 전형의 기회균등, 지역균등은 모집 인원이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회통합에 해당되시는 학부모님들은 잘 보시고 이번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수시 일반 간호 면접 방식 변화가 있죠. 그 다음에 의대, 치대, 수의대 같은 경우는 MMI 형태로 면접이 이루어지고 제시반 기반 면접과 서류 기반 면접 30분 내로 진행이 됩니다. 대입 원서 낼 시기 무전공 비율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전공 확대가 가장 큰 변수인데요. SKY의 무전공 확대 같은 경우는 8.8% 정도, 991명. 그리고 학폭 반영 대입의 큰 변화입니다. 학폭 반영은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또 SKY의 변화에 주목. 그러니까 SKY 변화가 다른 대학 때도 연쇄적으로 파장을 일으킨다, 이렇게 보고요. 지금 예정, 선발 예정 같은 경우는 성균관대학 같은 경우에 44.8%, 서강대가 16.2%, 그리고 한양대학교가 8.5% 정도로 선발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2026 대입 변화는요. 지금 현 중학교 학생 3학년이 시험을 보는 2028 대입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각 홈피에 각 대학의 홈피를 다운받으셔서 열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진로진학 상담 교사들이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 영상 밑에다가 제가 링크를 달 테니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입과 고입에 대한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